자, 여러분들 여기 재밌는 수가 있는데 재밌는 수와 좀 무난한 수가 있어요. 아, 무난한 수 부탁드립니다. 아, 네. 아, 무난한 수 둬야 될 것 같네요.
나가시면 됩니다. 외통입니다. 나가시면 됩니다.
자, 안녕하세요. 귀마 대 귀마 선수. 자, 안년에 예, 양찾기를 안 여시는 분들이 좀 꽤나 많습니다. 자, 멍군. 멍군을 왜 궁을 바로 안 틀고 이렇게 하느냐? 궁을 틀고 나서 상대가 어떤 수를 뒀을 때 상을 바로 올리면서 상대, 그렇죠. 자, 여기로 빠지면은 제가 궁을 바로 틀면 이 상의 멱이 막혀 있는데 멍군을 이렇게 한 다음에 조를 열면서 멍군을 하면 제가 올라가고 상대가 여기로 오더라도 마가 올라오면서 여기를 지키고 장군 치면 견마로 막고 유동적으로 이것저것 다 공수가 다 동시에 되기 때문에요. 공수가 동시에 되려면 요렇게 하는 게 맞고, 어, 급하게 궁을 틀면 이게 지금 막혀 있는 상태죠. 위험하거든요. 위험하다기보다는 좀 우리가 이제 좀 이득을 보고 손해를 안 봐야 되는 입장에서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졸 하나 여는 거 강력합니다. 몇 마리 먹었어 지금 우리? 상 먹었지, 졸 먹었지. 우리는 졸 한 마리 줬지. 그 결과적으로 상을 한 마리 그냥 먹은 거네. 그러면은 일 점 오 점 차에서 시작을 하니까 삼 점을 먹었기 때문에 일 점 오 점이 앞서 있는 상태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로 들어서서 포가 뭐 뒤로 돌아갈 때 좀 이제 양득을 하겠다. 근데 아니죠. 상이 지키니까 그것도 아닙니다. 근데 차장은 왜 안 치나요? 중요한 거 아니에요. 예, 차장 쳐도 좋습니다만 차장을 안 쳐도 좋아요. 괜찮아요. 이게 어차피 나중에 자, 중포, 어차피 이 중포를 계속 쓸 거라서 차장도 제가 볼 때는 차장도 지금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. 차장을 지금 막 미리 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뭐 양포 분할, 뭐 아달라. 그 다음에 여기로 오면서, 어, 자, 여기로 오면서 차와 말을 걸더라도 차장을 치면 됩니다.
아, 이게 뭔가 불안해. 삐뚤궁인 상태는 좀 불안해요. 어, 얼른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좀 반대쪽으로 넣든지 아니면 궁사다스를 하든지. 안전하다. 아, 이제 편안하네요. 차가 죽을 텐데. 차달라. 차 잡을 필요도 없이요. 어차피 이제 포가 넘더라도 요렇게, 예, 묶으면서 못 먹게 하면서 뭐, 예, 그런, 그런 식으로 또 수가 늘어나니까요. 여기서 뭐 걸고 피할 때 막아 떠서 양차를 걸겠다. 요런 거는 혼자만의 수읽기입니다. 예, 차로 묶는 수가 있고요. 지금은 차를 걸었기 때문에 차가 뭐 거기로 오면은 양차 걸리죠. 그러니까 뒤로 빠졌을 때 여기를 때리면서, 예, 먹을 때 차장 내리면 외통이니까 천궁을 했을 때 포가 넘어서 마무리까지. 오늘 장기가 좀 재밌네요. 전체적으로 하나하나 한 판 한 판 다 재밌네. 자, 차장에 지금 여기 먹고 들어, 들어오려고 하는데 뭐 방법이야 많습니다. 상장 쳐버리고요. 상장을 쳤을 때 만약에 뭐 어설프게 막으면 포로 차를 취하죠. 그래서 차가 다시 뒤로 빠지게 되는 포달. 아무래도 한해서 차가 공격을 하기보다는 좀 수비를 하러 뒤로 후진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욕심부리면 장기 그냥 끝나죠. 끝나버리니까 차로 포를 취하고 어? 옆으로 비키면서 또 먹고 양포 떨어지고, 아니 왼쪽으로 가서 포장 부르면서 또 왼쪽에다 차장, 네, 이렇게 되니까 일단은 차로, 어, 포를 지키는 게 맞습니다. 차달라. 이제 어디로 가? 뒤로 가야죠.
십 초 남았습니다.
앞보다는 뭔가 뒤, 앞? <laughs> 이거 이렇게 하면 옆으로 하면은 차 죽었는데, 여기서 두 칸 들어서는 묘수를, 차가 차를 취하면 차장에 옆으로 틀 때 마장에 올라올 때 외통까지 봤어요. 자, 그렇게 가면 상대가 이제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. 요렇게 할 수도 있겠네요. 근데 만약에 이렇게 갔을 때 제가 여기를 가면은 차장이 나오니까 일단은 아마 차가 거기로 붙는 게 뭐 양차를 걸더라도 당장에 여기가 차장이라서요. 그러, 그쵸. 정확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싶은데 뭔가 여기를 가야 될 것 같아. 마가 뜨면 차장 쳐서 역전을 하기 위해서 여기로 들어서는 게 저도 맞는 것 같고요. 지금 상대의 살을 좀 닫아달라 이런 주문입니다.
아, 외통! 아, 창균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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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상한 걸 또 갑자기. 아, 뭐 씌워가지고. 아, 옆에, 아, 이 채팅창 보면서 막 이상한 거 본다고. 아, 이 외통인데. 외통입니다. 예, 다행히 상대가, <laughs> 다행히 상대가 못 봤기 때문에, 예, 외통입니다. 수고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당겼을 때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. 예, 외통이 있었습니다. 네, 잘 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집중력이 좀 흐트러졌네요. 자, 귀마 대 귀마. 자, 면포 뒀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귀위쌍. 이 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심각하게 이렇게 고민을 해보시면, 어, 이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되는 게, 이 상이 참 아무거나 먹고 죽으면 안 돼. 잠깐 비타민 좀 먹을게요. 아, 오늘 낮에 먹어야 되는데 까먹었어. 갑자기 생각났네. 한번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자, 올리고요. 아, 이거 실제로 올리고. <laughs> 가짜로 올리지 말고 실제로 올리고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좀 쓸데없는 수가 찾기를 여는 거예요. 왜냐면 자, 여기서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찾기를 열어버리면 한 수 손해입니다. 왜냐면 어차피 상대는 차가 여기로 올 수가 없습니다. 어차피 여기를 못 온단 말이지. 그러니까 이거를 열면 어떻게 된다고? 손해. 그럼 뭐 둬야 될까요? 여러분들 뭐 둬야 됩니까? 궁사다. 자, 여러분들 여기 재밌는 수가 있는데 재밌는 수와 좀 무난한 수가 있어요. 아, 무난한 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아, 네. 아, 무난한 수 둬야 될 것 같네요. 아, 이, 저는 이제 어떤 수 읽기를 했냐면 마가 여기 뜨게끔 만들어서, 예, 요거를 막은 다음에 좀 상대가, 어, 제가 이제 차를 이렇게 올려 지키, 지킨 상태에서 떴을 때 막고 먹으면 마가 이렇게 떠서 차와 말을 걸고 이제 뭐 차가, 어, 이탈을 할 때 취해서 좀 이렇게 다음 제, 예, 그런 좀 수를 봤는데요. 예, 무난하게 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킹사다 해주고 무난한 수 부탁드립니다. 자, 마가 병을 노렸기 때문에 이제 올려줍니다. 아, 요렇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. 요렇게 둘 수도 있는데요. 어, 요렇게 두면은 차가 한 칸 들어서서 포달라 그러면 또 묶이고 다음에 또 묶이고 계속 연속기가 돼서요. 이제 이거를 올려버리면 무난해요.
자, 상대가 이제 고민을 하는 이유는 아, 너무 당연한 건데요. 이 지금 차로 여기를 취하겠다인데요. 이거를 뭐 상이 이렇게 와서 상을 내려서 여기를 지켜주면서 또 뭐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만, 아, 그런 수도 좋지만 지금은 어, 상이 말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또 활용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? 네. 요런 영리한 수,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무슨 의미냐면 어, 차로 먹으면 마가 걸려 있어. 마로 먹으면 야, 차장을 맞아야 되는데 차장을 내리면 장기가 끝나버리죠. 이 자리 잡히면 양포 걸리면서 닫을 수도 없어. 면포 죽으면서 또 비키면서 포장에 다 떨어지니까. 그래서 차장 치고 나서 차 달라 그러면 차가 갈 수 있는 길이 아, 없어요. 차 달라 그러면 차가 갈 수 있는 길이 여기는 마길이지, 여기는 차길이지, 여기는 포길이지. 그러니까 내리면 갈 데가 없어. 차 잡는 수가 있었네요. 그래서 정수는, 좋은 수는 두 칸 들어서는 거였네요. 아, 마 먹고 차 죽겠네요. 어. <laughs> 아, 우리 비슷한 급수 분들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. 줄 달라. 자, 그 자리가 좋은 자리예요, 여러분들. 이게 마가 요렇게 해서 여기가 좋은 거지, 차가 오른쪽에 있다고 해서 마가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고정관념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요렇게 올렸을 때 상으로 때리면 외통입니다. 당장에 상이 병을 못 취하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지켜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공격하는 수를 보죠. 아, 잠깐만. 아, 상이 먹었을 때 차장 치면 천궁하는 수가 있어서 네, 외통은 아니네요. 자, 두 칸 들어서고요. 이제 본색을 드러내죠. 마가 비키고 본병력이 들어가는 거지. 예, 차장이고요. 자, 이렇게 두면은 이제 외통, 진짜 외통입니다. 그럼 상이 여기로 뜨면서 포를 겁니다. 거의 걸어요. 그러면 이제 제가 본 수는 뭐 일, 이, 삼, 사, 오 한 다섯 수짜리 외통인데요. 어? 아, 포 죽었네. 야, 이거 상으로 포 먹으면 외통이 없어지네. 어떤 수가 있길래 포를 죽일까요? 무슨 수를 봤을까? 자, 일, 이, 천궁하면 마장이고 내리면 마장의 외통.
마장의 외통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포를요, 죽이는 수읽기가 실전에서 선택하기가 좀 쉽지는 않은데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. 실전에서 여기서 내리면 상이 뜨니까 참 요렇게 내리기가 쉽지가 않은데, 우리가 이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한 여섯 수인데요. 항상 수를 볼 때 우리가 눈앞에 어, 포를 보는 게 아니라 궁성을 요렇게 예, 보면은 여기서 이제 마장까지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. 누구나 볼 수 있어요. 이런 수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